네, 안녕하세요, 김민규입니다. 제가 오늘은 요즘 감기가 걸려가지고 제가 목소리도 잘 안 나오고 그 영상 중간중간에 제가 이렇게 훌쩍거릴 수가 있는데 이 소리는 어쩔 수 없이 리뷰를 보시고 싶으신 분은 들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죄송합니다. 일단 제가 오랜만에 이 카트를 사용을 해봤는데요. 내용물을 보여드리도록 하죠. 이렇게 일단 위에서부터 포르쉐 991 터보 RSR이고요. 아래 있는 저 파란색이 포르쉐 911 GT2인가? 아마 그럴걸요? 일단 꺼내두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잠시만요. 제가 이게 아이고, 아 정말 뭐지 이거? 이게 일단 빠졌는데 오, 이게 안 껴지네요. 그러면 어쩔 수 없이 그냥 이거는 제가 빼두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게 빠졌는데 여기 전구가 이게 이렇게 돼 빠져가지고 일단 여기 부모님 보시기 일단 놔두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리뷰를 다시 이어서 하도록 하죠. 일단 포르쉐 911 GT2부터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게 초점이 안 맞춰지는 건가? 일단 헤드라이트가 클리어 파츠로 되어 있고요. 여기에 굵은 스트라이프 데칼이 하나 있고, 양옆에는 이렇게 얇은, 엄청 얇은 스트라이프 데칼이 하나 있네요. 아, 두 개씩 양쪽에 두 개 있네요. 양쪽에 하나씩 있는 거죠. 그리고 여기 본넷은 아예 나머지는 다 검정색으로 칠해져 있고요. 그리고 가운데 스트라이프 데칼은 이렇게 포르쉐 마크로 되어 있고요. 일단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옆은 되게 작은데요, 차가. 토미카 중에서 작은 다이하츠 코펜이랑 비교를 해보면 그래도 이게 좀 더 길단 말이에요. 확실히 다이하츠 코펜이 작긴 한 것 같은데요. 다이하츠 코펜이 이게 그 57 스케일인가? 그런데도 저렇게 작더라고요. 그리고 일단 휠은 이렇게 금색, 거의 호박색이죠, 그냥. 그렇게 돼 있고, 사이드 미러도 돼 있고요. 그리고 뭐 보여드릴 건 없는데 옆에서는 일단 위에를 먼저 보여드릴게요. 위에 이렇게 이쪽 위에와 본넷이 이렇게 스트라이프 데칼이 이어져 있고요. 뒤에 트렁크 쪽에는 안 돼 있네요, 데칼이. 일단 그리고 뒤에를 보여드리기 전에 일단 주유구가 또 안 보이네요, 저는. 여기서도 핫휠이 또 주유구를 안 해준 것 같은데 그런 것 같네요. 일단 뒤에는 이렇게 스포일러가 상당히 크게 돼 있고요. 그리고 아래는 리어 라이트는 이렇게 그냥 모형만 돼 있고, 여기 이렇게 번호판도 돼 있고, 양쪽에 배기구가 하나씩 있네요. 여기 스포일러 위에는 이렇게 포르쉐라고 적혀있고, 아래에 핫휠이라고 따로 적혀있는데 초점이 잘 안 맞춰지네요. 이렇게 적혀있고요. 그 다음은 911 터보 RSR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모델이 까레라랑 같이 샀던 모델이고요. 일단 보여드리면 여기 이 모델도 똑같이 본넷에 이 모델은 파란색으로 칠해져 있고요. 여기엔 이렇게 핫휠 막 이렇게 그 레이싱 차량에 붙어있는 이런 것도 되고 찍혀져 있고요. 그리고 팔켄 타이어라고 또 이렇게 튜닝 회사, 타이어 회사까지 또 돼 있네요. 그리고 옆에는 되게 데칼이 특이한데 뭔가 그 새 날개 이렇게 돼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아래 부분에는 또 팔콘이라고 적혀있고, 여기는 아까 여기 본넷에 찍혀 있었더니 이게 똑같이 돼 있네요. 이게 초점이 잘 안 맞춰지는데 영상이라 이게 초점이 잘 안 맞춰지는 것도 그렇고 그런 것 같네요. 그리고 어차피 휠은 핫휠에서 많이 쓰는 그냥 은색 휠이고요. 이 뒤에는 리어 라이트가 모양은 돼 있는데 상당히 작아요. 여기가 이렇게 세 개가 있는 것 같은데? 그리고 스포일러는 너무 자연스러워가지고 있는 줄도 모르고 있었고요. 여기 이렇게 트렁크도 있고, 배기구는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요. 그리고 이 모델은 아래 차량 이름이 적혀있어요. 포르쉐 934였네요. 934. 991이 아니라 934 터보 RSR이고요. 왠지 좀 말하고도 이상하더라. 일단 이렇게 리뷰는 다 끝났고요.
아이고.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미니카 중에서 뭔가 리뷰를 해줬으면 하는 게 있으면은 알려주세요. 그러면 제가 리뷰를 했던 모델이라도 다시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다 있고요. 그 대신 한 번 리뷰할 때는 한 번 리뷰할 때 한 두세 대씩 할 거기 때문에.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여기에 마조렛이 있고요. 그리고 여기에도 이렇게 여기에는 잡다하게 마이스토랑 토미카랑 마조렛이랑 핫휠이랑 다 있고요. 여기 아래는 거의 오로지 핫휠은 아니네요. 마조렛도 여기 한 대 있고 토미카도 여기 한 대 있고요. 뭐 여기는 토미카 두 대, 핫휠 세 대네요. 뭐 제가 보여드릴 만한 건 다 보여드린 것 같고요. 어차피 뭐 이 36 스케일은 제가 리뷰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저 모델은 한 대씩만 얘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일단 영상은 다 끝났고요. 저는 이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